안녕하세요. wooA우아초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laughs> 부끄럽네요.
안녕하세요.
딸이 보고 있어서. <laughs> 오늘은 농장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진짜 좀 그렇게.
농장 이야기.
네, 뉴트리라이트. 뉴트리라이트 농장 이야기를. 우리가 좀 영양제는 누구나 한두 개씩 다 드시잖아요. 그죠? 근데 그 영양제가 어디에서 만들어지고 원료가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혹시 선택을 하셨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쵸. 저도 그랬어요. 근데 제가 뉴트리라이트를 알게 되고 건강 공부를 하게 되면서 영양제가 농장 출신과 <laughs> 공장 출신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는 거죠. 예. 물론 이제 농장 출신이어도 원료를 얘기하는 거죠. 어쨌거나 이제 만들어지는 과정은 거치겠지만 아예 처음부터 공장 출신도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떤 걸 드시고 싶으세요?
농장 출신.
농장.
<laughs> 그렇죠. 근데 이 농장도 혹시 농사 지어 보셨나요? 농사?
아니요.
제가 농사 얘기를 살짝 드릴 텐데 저도 농사를 지어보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 농사를 어떻게 짓는지 우리가 씨앗이 한번 돼보는 거예요. 오늘 씨앗. 어떤 씨앗 되고 싶어요? 어떤 씨앗?
좋은 씨앗.
좋은 씨앗. 종류. 뭐 과일 아니면은
인삼.
인삼. <laughs> 인삼? 어쨌거나 인삼의 씨앗이 있나?
없나요? 몰라요.
모르겠네요.
막 던졌습니다.
네. <laughs> 어쨌거나 이제 씨앗부터 딱 생각해 보는데 이 씨앗부터 종자부터 관리하는 농장이 있다면 어떠세요?
좋아요.
네, 너무 믿을 수가 있겠죠. 근데 내가 오늘 씨앗이 되어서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지. 나 씨앗이야. 그럼 어느 땅에 딱 쏙 묻히고 싶으세요? 어느 땅에?
비옥한 땅.
네. 씨앗의 입장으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가 어떤 열매를 맺고 싹을 틔울 텐데 어떤 땅이면은 내가 아주 예쁘고 탐스럽고 영양가 높은 열매를 맺을 것이냐는 거죠.
음.
그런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어.
네. 그래서 뉴트리라이트는 처음에 씨앗 이전에 땅을 먼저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땅만을 비옥하게 만들고 부드럽게 만들고 땅에 영양을 채우는데 초기에 엄청나게 많은 시간 투자를 한 거예요. 그 자세한 이야기는 뉴트리라이트 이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얇은 책. 이 책을 읽어보시면 자세히 알 수가 있을 테고요. 저는 오늘 간단하게 오늘 말씀드릴 텐데 이런 땅에 영양이 많아요. 우리 오늘 씨앗이 돼보는 거예요. 씨앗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 땅을 어떻게 만드냐면은 콩과 식물을 먼저 심는데요. 일 번.
그 땅에다가 콩과식물.
봐봐.
왜냐면 콩과식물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이 땅에 콩과식물을 심게 되면 얘가 공기 중에 얘는 뭘까요? N. 어, 맞습니다.
질소.
질소를 끌어다가 땅속으로 쑥쑥쑥 넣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농사 지을 때 비료 푸대 보면 옛날에 기억나세요? 혹시 뭐라고 적혀있는지? 비닐봉지, 비닐 푸대 보면은 이렇게 N이라고 적혀 있어요.
질산염.
그게 질소란 뜻이에요. 화학 비료죠. 근데 얘는 콩과식물은 자연, 지금 우리 공기 중에도 있을 거거든요. 얘를 끌어당겨서 땅속으로 넣는 역할을 해요.
아기.
근데 질소가 왜 중요할까? 이 질소가 있어야지만이 우리 햇빛,
다.
아니, 불러줘, 블루.
햇빛이랑 얘랑 딱 만나서 광합성 작용이 일어나요.
여기 안에.
광합성 들어보셨나요?
저거,
네.
네. 광합성 작용이 일어나야지만이 어떻게?
저거. 저거, 저 블루.
영양이 만들어지겠죠.
저거 봐요. 여기 안에 있는 거.
네. 그쵸. 그래서 비타민이 합성이 되겠죠.
안에 있는 거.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질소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콩과식물을 먼저 심고, 그 다음 두 번째 뭐냐면 우리가 나 씨앗이야.
음.
콩과식물을 심어놔서 땅엔 질소가 풍부한데 땅이 어떻게 하면 내가 뿌리를 깊게 내릴 수 있을까? 땅이 딱딱하면 좋을까요? 부드러우면 좋을까요?
부드러워.
부드러우면 좋겠죠. 그래서 뉴트리라이트에서는 두 번째 지렁이를 풀어서 먼저 땅을 부들부들부들하게 공간을 약간 이렇게 해두는 거죠.
가지마.
그러면서 거기에 산소도 들어가게 하고 깊게 깊게 땅을 부슬부슬부슬하게 풀어놓는 거예요. 한번. 그렇게 되면 나 씨앗 입장에서 어떻게 해요?
왜 마세요? 네, 커피미.
뿌리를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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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릴 수 있는 작용이 된다는 거죠. 그럼 위에선 햇빛 속에서 쫙 받아서 광합성을 하고 뿌리를 깊게 내리면 이 땅에서 어떻게 해요? 쫙쫙쫙쫙 영양분 흡수해서 얘가 싹이 나기 시작하겠죠.
가지 마세요.
그죠? 콩과식물이. 그런데 세 번째는 뭐냐면 얘를 플라스틱 시트로 이렇게 덮어서 얘를 그대로 얘 자체로 삭혀버리는 거예요. 어. 그러면 얘가 어, 어떻게 써요? 땅 속에. 네, 썩으면서 또 자연 퇴비가 된다는 거죠. 이 삼 단계가 바로 이 땅에 신경을 쓰는 기간이에요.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 그런 다음에 바로 네 번째, 원료 씨앗 작물을 심기 시작한다는 거죠.
가지 마세요.
네. 그럼 씨앗 입장에서 땅을 이렇게 좋게 만들어 놨어. 그런 다음에 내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알팔파 씨앗이라고 쳐요. 예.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뿌리를 깊게 내릴 수 있겠고 위로도 열매가 싹이 잘 자랄 수 있겠죠. 그죠?
페이.
근데 싹이 이렇게 작게 열매가 맺히고 좋은 영양이 생겨나면은 나도 좋고 너도 좋고 좋은 걸 다 알아. 그럼 누가 딱 달려들겠어요?
벌레.
벌레들이 생기겠죠.
벌레, 그래서 우리 좋은 과일이나 맛이 특히 복숭아 보면 단 과일일수록 어때요? 벌레가 깊이 들어가 있죠.
음.
보셨나요? 먹다가 벌레 나오는 거.
네.
<laughs> 그쵸? 단 거는 벌레들이 더 잘 알아요. 근데 이 벌레를 죽여야 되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농약.
농약을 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천적을 이용해서 진드기, 벌레 그런 것들을 무당벌레를 이용한다는 거죠.
어,
무당벌레, 잠자리. 걔네들이 진드기를 잡아먹는데 무당벌레 한 마리가 진드기를 하루에 얼마나 잡아먹는지 아세요?
저도 푸른
삼백.
파랑새요.
맞습니다. 한 이삼백 마리 잡아먹는데요. 예. 그래서 무당벌레를 풀어서 진드기를 잡아먹게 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서로서로 천적을 이용해서 이 벌레를 많이 해치우기 시작을 한다는 거죠.
음. 음. 어, 엄마.
그죠? 예. 그런 다음에 또 해충이 무조건 다 없어지면 안 되다 보니까 이 해충들을 위해서 해충 피난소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는데요. 그래서 생태계를 유지를 하는 거죠.
잠깐.
이것도 너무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자연 상태를 유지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좋은 열매, 탐스러운 열매, 영양가 높은 것이 잘 만들어지겠죠. 그럼 우리가 수확을 해야 돼요. 수확을 함에 있어서 내가 심은, 심은 이렇게 나온 것들이 얘를 다 사용하면 좋을 텐데 우리 뉴트리라이트에서는 가장 영양가가 높을 때, 그쵸?
빼줘.
그때 딱 수확을 한다는 거죠. 뿌리도 이렇게 이거를 다 쓰면 엄청나게 많은 양의 영양제가 만들어질 텐데 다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세로라를 아세로라를 <laughs> 정신이 없죠. <laughs> 아세로라를 예를 들어서 딱 수확을 해요. 우리 아세로라 생각하면 무슨 생각이에요? 체리, 체리.
음.
체리 무슨 생각이에요?
빨간색.
그렇죠? 빨간색이죠. 근데 뉴트리라이트에서는 아세로라 체리를 수확할 때 빨갈 때가 아닌 그 이전에 초록일 때 수확을 한다는 거죠. 그럴까요?
영양가가 더 많아.
어, 빨간색일 때는 당도가 더 높아요.
엄마 얘.
어, 근데 초록일 때는 비타민 C가 가장 최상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 뉴트리라이트에서 아세로라 체리가 선택된 이유가 있다는 거죠. 비타민 하면 우리 뭐가 떠올라요? 과일이?
씨, 아, 사과, 레몬.
레몬. 그쵸? 레몬.
음.
네, 이런 것이 떠오르는데 이 아세로라 체리는 레몬의 삼십 배라는 거죠.
음.
그럼 레몬은 삼십 그루 심는 거랑 아세로라 체리 한 그루 심는 거랑 어때요?
엄마 보여줘.
같다는 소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뉴트리라이트는 효율적이에요.
이왕이면 하나를 심더라도 어떤 것이 가장 영양가가 높은지, 그래서 얘가 선택이 되었다는 거죠. 그쵸? 예. 그래서 초록일 때 수확을 해서 비타민씨를 우리가 잘 공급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쵸? 그런 다음에 얘네가 이제 많이 수확을 했어. 그 남은 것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얘를 또 그대로 양들을 풀게 돼요. 양들을 풀어서 어떻게 해요? 먹게끔 하죠. 그럼 우리가 먹으면 양들이 어떻게 해요? 응가를 하겠죠.
네.
자연 퇴비를 만들어서 어쨌거나 이 땅에 계속 비옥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거기 이제 거기 농장에 갔을 때 양들이, 우리 양 생각하면 어때요? 약간 통통하고 작고 그렇잖아요. 거기 미국 거기 농장의 양들은 롱다리예요. 염소 같아요. 약간 느낌이.
오,
길쭉길쭉해요. 어. 그리고 완전 좋은 거 먹고 자랄 거 아니에요. 그쵸? 예. 그런 양들로 하여금 이 땅을 다 정리하게 하고 응가를 하게 되면서 이 땅을 또 잘 만들겠죠. 그런 다음에 삼 년 정도, 사 년 정도 농사를 지었다 그러면 일 년을 쉬게 만들어요. 땅을. 우리 농사 지어요. 일 년 동안 쉬는 거 어때요?
아까워요.
쉽지 않죠. 그래서 이모작 삼모작 하잖아요. 한 땅을. 그러면 그 땅에 영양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
없겠죠. 그러니까 계속 인공적인 화학 비료를 많이 사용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땅도 더 많이 죽어가게 되는 거고. 근데 뉴트리라이트는 이 자체에서 진짜 최대한 자연을 살리고 땅을 비옥하게 만들면서 그 땅에서
오월 오일까지.
최적의 영양 상태로, 그쵸. 그 자연을 상태로, 그 상태로 최대한 보존을 하고 최대한 인공적인 것을 가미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원료를 만든 상태에서 옆에 이제 연구소에서 우리가 먹기 쉽게끔 정제화되는 작업이 된다는 거예요. 이런 영양제를 드시는 거 어떠세요?
좋아요.
그렇겠죠. 예. 그래서 그냥 공장에서만, 공장 출신의 찍어낸, 획일화된 전 세계 똑같은 영양제가 있고, 뉴트리라이트는 각 나라마다 그 나라의 식생활을 보고 그 사람, 그 나라의 사람들의 식생활을 체크해서 나라 맞춤별 영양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뉴트리라이트를 계속 제가 꾸준히 먹고 하는 이유도, 우리 아이한테도 주는 이유도 뭐냐면, 이런 기준을 알고 나서는 하나를 먹더라도 뉴트리라이트를 선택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알고 내가 씨앗의 입장에서, 씨앗의 입장에서 아, 그런 과정을 거쳐 탄생한 영양제라는 거. 그래서 우리 엄마가 텃밭에서 정성껏 키운 그런 것을 환으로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조-, 도움이 될 것 같고, 내가 하나를 선택하더라도 이 농장 출신의 <laughs> 영양제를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